자, 4월 7일 금요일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로 56절까지 말씀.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clears throat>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인류의 저주를 대신 안고 돌아가십니다. 바로 그때 성소의 휘장이 둘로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면서 자던 성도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저주받을 죄인인 우리 대신 대속물이 되셔서 아버지로부터 버림당하는 처절한 고통을 겪으십니다. 기도로 준비하셨고 하나님의 뜻인 줄도 아시지만 그것으로 고통이 경감되는 것은 아니기에 시편 22편 1절로 그 소외감과 단절을 토로하십니다. 대낮에 흑암이 해를 가려 이 슬픔에 동참합니다. 그러나 고통 중에도 엘리를 부르시며 이 진노의 잔이 나의 하나님의 원대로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큰 소리로 부르짖은 후 돌아가십니다. 남아있는 숨과 힘을 다해 외치신 승리의 함성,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 하셨죠. 그리고 대속의 목숨을 아버지께 드린다는 마지막 기도, 누가복음 23장 46절에도 있는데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 그것일 겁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어도 세상을 욕하고 죽는 사람과 이렇게 아버지께 기도하며 죽는 사람은 엄청 차이가 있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는 순간까지 줄곧 자기 뜻이 아니라 오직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발적으로 순종하신 겁니다. 그것이 영원히 생명을 얻는 길이고 아버지의 영광에 참여하는 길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던 휘장이 찢어져 열리고 죽은 자들이 묻혀있던 무덤이 터져 열립니다. 혼자 휘장 안으로 들어갔던 대제사장이 아니라 참 대제사장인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살길이 열리고 흙에 속한 첫 아담이 아닌 하늘에 속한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의 형상을 따라 죽지 아니하게 될 삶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쫙 찢어졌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이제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예수님을 하느님의 아들로 인정한 첫사람은요, 놀랍게도 제자들이 아니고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은 이방인들이었어요. 이방인 백부장과 병사들이 저 사람은 진짜 하느님의 아들이었네. 그렇게 <laughs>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한 증인들 역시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호언장담하던 제자들이 아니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 배경, 직분과 업적, 지식과 고백과 간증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복음의 본질과 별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죽으셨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이 매일 성경이 항상 보면 이 부활절에 맞추죠. 고난주간에 맞추고 부활절에 맞춰요. 저 차가 안으로 들어가네.
배터리 전압이 낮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차를 앞으로 빼야 돼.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줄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좀 꾀죄죄하죠? 네, 수염도 안 깎고 <laughs> 세수도 안 하고 어젯밤도 이제 차에서 자가지고 이게 화물운송, 특히 택배 일을 하는 게 잠을 못 자니까 트럭에서 잠잔다는 게 사실 깊은 잠이 못 자죠. 오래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오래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대단들 하시다 생각이 들어요. 트럭 일을 이제 1년 좀 넘게 했는데, 좀만 더 젊었을 때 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laughs> 들기도 하고. <laughs> 운전 자체가 힘든 게 아니라요. 이 택배 기사들, 그러니까 이 화물 기사들을 대하는 이 다른 사람들의 태도, 이런 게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직도 다 그런 건 아니고, 그래도 많은 업체분들이 여하튼 이 노동자들에 대한 그 존중의 마음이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똑같은 인간인데 직업에는 귀천이 있구나를 항상 느끼게 되죠.
일적으로도 그래요. 시스템적으로 딱딱 맞게. 제가 운송업을 한 이유는 거리, 시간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임금이 딱딱 주어지고 뭐 속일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꼼수가 없어요. 이 운송 일은요. 그래서 나름 정직하게 돈 벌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좋은데 <laughs> 문제는 상차지, 하차지, 뭐 시간 이런 거 전체 맞춰주는 그 화주와 주선사가 짝짝꿍이 잘 맞아야 되는데 어떤 업체는 잘 안 가르쳐 줍니다. 그냥 대충 거기 가라고, 거기 직원한테 물어보라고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종종 이것저것 처음 가는 길인데 물어보고, 그리고 애매한 길로 들어갔다가 다시 빠꾸에서 나오고, 그래서 시간이 늦어져 가지고 다음 거를 또 취소하고, 그래서 또 욕먹고 뭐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이게 우리나라 이 화물운송업의 전체 이 시스템이 뭐 아주 그렇게 과학적이거나 체계적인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좀 힘든가 보네요. 별 이 말씀 보다가 갑자기 왜 제 신세 타령을 하고 있으니 참. 자, 오늘 예수님의 마지막 절규. 예수님 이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죽으셨잖아요. 예수님의 죽음의 모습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죽음이 갖는 의미를 우리가 잘 살펴봐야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분명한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진정 예수라는 이 당신의 아들에게 단절을 경험하게 하신 거예요. 진정한 죽음을 경험하게 하신 겁니다. 최고의 영적 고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마지막 절규는 엄청난 고통을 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완전히 죽은 다음에 이제 부활하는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절망과 실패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예수의 죽음이죠. 예수의 인생은 다시 하나님과의 새로운 연합을 가능하게 하는 부활을 위한 잠시 잠깐의 고통일 뿐입니다. 이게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마태복음은요, 예수님의 죽음과 맞물린 성소 휘장의 찢어짐과 죽은 자들의 부활 이야기를 통해서 읽는 우리로 하여금 부활에 대한 강력한 소망을 갖게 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예수는 참으로 하느님의 아들입니다. 아니, 오늘 본문 말씀에서요, 정말 희한한 본문 말씀, 지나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52절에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 이걸 어떻게 봤대? 마태가 이것을 직접 봤을까? 어쨌든 이렇게 성경을 썼어요. 예수님이 크게 소리 지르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성소 휘장 쫙 갈라지고 예수님이 죽으신 거를 보고 성전에 들어가서 성소 휘장 갈라지는 걸 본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전반적으로 전체를 이렇게 쓴 거죠. 기록으로 쓴 거니까 마태도 뭐 다 보고 쓴 거라기보다는 자료를 통해서 구전을 통해서 문학 작품을 하나 쓴 건데, 여기서 이 전체 작품에 하나님의 영감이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이런 기록들이 나온 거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린다. 예수님의 죽음의 그 시간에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이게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엄청난 두려움의 그 원인이 되죠. 54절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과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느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 예수님의 죽음의 사건과 그 일련 정황들을 보면은 아, 천지가 진동하는구나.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는구나. 그런 거를 보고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죽은 자가 살아났다니까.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죽음은 결코 끝이 아니다. 새로운 시대를 여는 죽음이에요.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의 죽음은 한 성전의 멸망이고 새로운 성전의 시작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만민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거예요.
얼마나 멋진 일인가요? 누구나 예수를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모든 희망의 종말이 아니라 진정한 희망과 생명의 시작이다. 그렇게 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완벽한 다른 마귀가 휘둘고 있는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긴 겁니다. 죽음이 죽음을 이긴 거죠. 왜냐? 사흘 후에 부활하실 거거든요. 주목할 만한 사람들은 그 백부장, 병사들, 이 사람들은 이제 유대인들이 아니잖아요. 사건을 객관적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충성을 했고 사랑했던 여인들, 예수의 어머니도 있고 뭐 예수 제자들의 어머니도 있고 그러겠죠. 여인들. 교회는 여인들이 없으면 안 돌아가죠. 예수님의 죽음을 끝까지 목격한 사람들도 여인들입니다. 진짜 제자들은 이 여인들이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죽음을 끝까지 목격한 거니까. 자, 오늘 많이 길어졌는데 <clears throat> 저는 부활을 믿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언제나 언젠가 누구나 죽잖아요. 그러나 얼마나 가치 있게 죽느냐, 그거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죽기 싫어서 바둥바둥 그렇게 죽음을 피해 다니다가 죽지 말고 당당하게 의를 위해 싸우며 고통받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그 죽음을 우리가 감당한다면 정말 예수님처럼 또한 영광의 부활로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